네, 제가 중계를 드리면서 경기 근데 바로 빠르게 시작했네요.
네, 준비가
네.
네.
모두 완료되어 있다 보니까 말씀하세요.
일단 유물 차원물인데요. 이제 뭐 특별한 유물 보이기 전까지 말씀드리자면
그래서 지금 로비 1의 경기 오늘의 세 번째 경기로 이어드릴 예정이고요. 새벽 심장
진짜 이거 다 좋은데 다 좋아요 진짜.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마나자네.
아니 마나자네로 가서 뭐 유미나 뭐 이런 것도 되고요. 근데 새벽 심장 코그모.
네네. 가자. 근데 이거 코그모 아이템이 살짝 아쉬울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아니면 예, 돈 쪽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돈 쪽으로.
골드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맞습니다.
은수저는 안 갈 것 같긴 해요. 지금 필드 자체가 꽤 약하고요.
그럼요. 그래서 은수저만 돌려주고, 아 이러면 부품으로 확실
그냥 부품으로 아이템 아니면 사실 쇼진 하나 정도만 뽑아도 거의 템각이 나와버리니까
은빛 운명.
4골드. 그냥 도장.
아 나쁘지 않아요.
예.
쇼진만 뽑으면 되거든요.
네, 연운 하나는 먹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당장에 어차피 코그모가 없기 때문에 네, 그래도 빠르게 한 장 찾아서 빨리 키우고 싶다 보니까 레벨업 눌러준 모습이고요.
그렇죠. 가져올 만하죠. 아, 아이언보그는 장갑입니다.
아 그리고 유명한 이 황금의 대검 나르.
네.
박사 선수 그냥 밤의 끝자락으로 대검을 소모했습니다. 이러면 코그모가 아니라 약간 다른 각을 보나요?
일단 새벽 심장의 밤끝이고요. 이길만한 상대라고 생각을 하자마자 바로 아이템을 완성시키는 판단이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갱플랭크 덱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
네네.
옛날만큼 아니더라도 고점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쵸, 데미지가 또 버프가 됐습니다.
네네.
유물을 한번 여기는 불굴 푸타임. 이러면 또 이제 여기도 크루진 쪽도 될 수 있겠고요.
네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카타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투사관학교 기물들을 모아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카타리나 쪽으로 가지 않을까? 아니면 오박사 선수가 정찰을 했을 때 뭐 스태틱이라든지 코그모를 쪽으로 보고 있는 상대가 있어서 네, 그쪽으로 간 거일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유물 아이템이 뭔지를 한번 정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일단 불굴의 새벽 심장 카타가 9,000초가 없이 가도 될까요? 라고 여쭤보는 분들이 계신데,
안 그래도 너프 전에도요.
지금 패치 전에도 9천초가 없이는 1등하기 어려웠어요. 지금 개인적으로는 쌍엽 선수의 고점이 좀 제일 높아 보여요.
생대.
제일 높아요.
네, 왜냐면 지금 메타에서 사실
네.
보니까
그럼요.
네.
그리고
확실하게 고점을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도 뒤쪽 라인을
오!
와!
지워두고 이겼습니다.
아니 이거
3연승 이어갑니다. 쌍엽.
지금 제가 봤을 때 쌍엽 선수는 케일각도 약간 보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많이 모았어요.
네네.
네, 생대 케일도 이거 가능성 있고.
꿍 들고 있는 카이사는 응우엔북스가 챙겨갑니다.
근데 곡궁이 지팡이
지팡이 남나요?
야,
야, 이거
들어오나요?
쌍엽!
구인수!
있어요.
구인수 만들어졌어요.
쌍엽 선수 오늘 다릅니다.
자, 지팡이가 있었기 때문에 쌍엽 선수가 이제 구인수를 만들 수가 있겠고, 오늘 쌍엽 선수 말씀하신 대로 진짜 보법이 달라요.
네. 그냥 달라요.
네.
네. 자, 이러면 구인
그러면은 훨씬 잘 터트릴 수 있고, 이거.
구인수의 생대. 자, 벌써 핵심 아이템이 완성이 되어 있는.
하지만 후반부 이런 명멸검 그리고 마나잔에 이런 쪽에 비교해서는 사실 포텐이 좀 떨어지는 그런 유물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자,
아, 그래서 응옌목수 선수도 지금 구인수의 명멸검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황금의 대검 너무 좋아요.
나르스택이 잠깐만, 지금 몇 원이에요?
와, 벌써 4골드! 벌써 4골드예요.
몇 원이에요?
벌써 4골드.
58골드예요.
그럼 벌써 황금의 대검으로 9골드 벌었고요.
지금 30대.
네.
와, 와, 여기
와, 속도 진짜 빨라요.
자, 50대
노다지네요.
벌써 50?
야,
이기나요? 심지어
어?
와, 이게 쌀이 몇 가마니야.
한 사이클을.
야, 69까지 쌓았어요.
이거 미쳤습니다.
자, 이러면
두 번째 증강 골드 증강입니다.
바다치유 먹고 애쉬 쪽으로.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 되면 애쉬 안정성 후반에 올라가죠.
자, 오박사 선수
자, 오박사 선수는 지금 연승 중에 있습니다. 체력 100을 유지하고 있고요.
새벽 심장이었죠.
맞습니다. 밤끝도 만들었고, 일단 큰 꾸러미와 폭발적인 성장을 바꾸지 않고 고민하고 있는 오박사 선수인데요.
큰 꾸러미.
그런데 지금 보면 오른의 유물 아이템 먹은 선수가 3명
네, 지금 쌍엽 선수는 근데 심지어 첫 증강이 신중한 제작이거든요.
이거든요. 네.
선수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아니 유물 차원문에 신중한 제작에 휴대용 대장간, 이거 이론상
<laughs> 유물 3개 쓰고 있습니다.
모물렁 아닌가요?
<laughs> 그렇죠.
네.
이거 진짜 뭐 최고의 유물 조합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운만 좋다면.
쌍엽 선수가 아까 가려고 했던 덱이 케일 쪽 아니었나요?
그렇죠. 이미 생선 대가리가 있었고, 제 생각에는 생선 대가리가 가장 잘 어울리는 유물은 저격수에 집중.
네네. 이나 명멸검.
왜냐면 예, 원거리한테 줬을 때 사거리가 끝에서 끝까지 닿기 때문에. 아, 근데 저격수의 집중이 나오진 않았어요.
네.
오, 그럴 것 같은데요.
또 줘요 지금.
야,
구인수가
또
여기 진짜
있어서
만났어요. 아니 황금의 대검.
푸타임 선수, 이 선수 진짜 맛집 5골드!
5골드.
진짜 맛집이에요.
잠깐만요.
네, 아니 오히려 푸타임 선수 이거 지금 네, 크루진에다가 정신결속에다가 지금 혼돈의 진화여가지고요.
네. 정신결속이어서
다른 선수들한테 아낌없이 퍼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튼튼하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요.
또 말파이트가. 자, 일단 딜러 라인은 모두 정리했고요.
이야, 이러면 5골드 말파이트 왜 이렇게 단단하죠?
야, 골드 터집니다. 그리고 말파이트가 스택을 얼마나 쌓아주나요?
아, 이거 만약에 쌍엽 선수 디테일 나를 일성으로 계속 썼으면 진짜 여기서 한 번 더 터뜨렸어요.
아니 지금 말파이트가 한 40 쌓아줬는데요?
이야, 이러면은 욕심 나죠. 이거 한 번 더 해야죠.
제가 봤을 때 저 돈은 저 푸타임 선수 돈이에요.
네.
그리고 애쉬 있습니다.
네.
어?
타로 선수 유물 아이템이
잠깐만요.
카이사 아니었나요?
왔는데요?
카이사 아니었나요?
카이사의 마나잔의 생대 이거 끝났어요 사실.
이거는 막을 수가 있나요?
여기에다가 카이사 파워업으로 아 지금 극대화 공격인데
네.
네네.
스택 잘 쌓였나요?
자, 거기에 인피까지. 일단 유미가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네, 람머스 장수 많고 지금 보시면 지금 이제 이거 21%잖아요. 나중에 이거 후반까지 왜냐면 이거 홀수마리 잡았을 때 이 다음 라운드로 2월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네네.
아, 또 이쪽인가요?
야 이거 <laughs> 여기서 보면 톡, 톡.
아, 또 이쪽인데요. 네.
자 여기서 이제 마나잔에 발동되는 순간 뒷라인 한 번에 한 번, 두 번,
네, 또 푸타임입니다.
아,
아, 뒤쪽 라인 다 쓸립니다.
세 번, 네 번, 전투 끝.
말파이트.
그리고 또 말파이트만 남아있습니다.
와,
푸타임 지금 계속해서 연패 중.
이거는 타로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카이사 이성으로 4라운드 풀연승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갈만하죠.
아니 응유의 묵스 구인수 명명을 크랑케 몇 스택이에요? 8골드? 3-5에? 아니 이거 진짜 이러면은 벌써 인류전환 못하고 죽은 적 있어요.
이게 계속하다 보면 벌써 또 스택이 할만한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에 잘라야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찍을 생각이에요.
네, 조심해야 되는데요.
네.
이거 안 나오는 상점 같은데요.
아, 떴습니다.
와, 근데 이거 언제 구렙 가나? 타로에 마나자재 생대 카이사 만나면 그냥 케일 터집니다.
한 방이에요. 한 방이에요, 한 방.
진짜 그냥 터져요. 그래서 이게 이런 판에서는 연패 운영이 정말 위험합니다. 이렇게 생대 같은 유물을 선택한 선수들이 있으면 근데 애쉬가 일단 우디르
이 뽑아 놓은 상태고요. 일단 우디르 이성.
네네.
여기서 어느 정도 좀 다시 멈추고 네, 육템이 이렇게 예쁘고 완벽하고 좋아도 카이사가 애쉬를 물면 한 방이에요.
네, 골든 다 썼습니다. 맞습니다. 지금도 진 쪽에 아이템이 3개 다 들어가 있는데
자, 이거는 진이 DPS적으로 좀 이기기가 어렵지 않을까.
말파이트가 오랫동안
맞습니다.
네.
버텼지만 애쉬의 아이템이 워낙 좋다 보니까 우디르도 아직 안 뚫리고 있습니다.
진 총알 한 발 쏠 때 애쉬 화살 5발 날아갑니다.
벌써 뚫렸죠?
이거 이기려면 푸타임 선수도 한
네.
뭐 1, 2, 3번 무난하게 다 괜찮고요. 마취! 나쁘지 않은데요?
이렇게
예, 어차피 고연포에도 공속이 있고요.
맞아요.
생대도 공속이 있고 마취에도 공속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구인수 예열보다는 빠르게 때려서 먼저 잡아내겠다.
결투가에도 있어요.
이거 좀 괜찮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간식도 바꿔주는 판단인데요. 그렇게 마음에 드는 선택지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네네.
이거
자, 만났어요.
일단 만났어요.
진짜 위험해요. 진짜 위험해요.
네, 쌍엽도 생대이긴 한데
이거는 근데 문제는 케일이 먼저 잘라야 돼요. 카이사. 근데 카이사 스킬이라서 마취라서 방마저의 피읍에 악령 피읍으로 버텨주면서
아, 근데 마취해요. 마취 피업 되잖아. 피업 되잖아.
그리고 카이사 거의 다 잡아두긴 했었는데 아직은 에임이 정확하게 카이사 쪽으로 들어가진 않고 있습니다.
제발
카이사.
아, 먼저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게 마취가 좀 크랙이네요.
와. 네.
아, 회복이 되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다행이네요.
마취의 체력 300과 방마저 30도 붙어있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탱키해지는 부분이 있고, 근데 문제는 타로가 카이사 삼성을 찍으면 진짜 그때는 찍기 게임이에요.
네네. 끝나요. 네.
체력이 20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 너무 약해 보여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푸타임 선수가 첫 번째 유물 차원에서 유물 선택지가 안 좋았던 것도 안 좋았던 거지만 덱 선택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
네. 아직 진 삼성도 아니고 정말 말씀하신 대로 딱 생대가 있었더라면 진도 달라 보였을 텐데 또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맞아요. 애초에 이 덱은 생대 상대로 너무 이제 취약하기 때문에 진이 공격 속도가 고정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DPS적인 측면에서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진 쪽으로 이제 스킬 한번 들어가게 되면 그대로 전투가 끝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네.
진 혼자서 캐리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애초에 이 덱은 뭐 3스테이지를 지면서 가는 덱은 아닌데 뭐 일단 reroll도 잘 풀리지 않아가지고요.
아, 골드도 없네요.
아,
6레벨인데 0골드예요.
그래.
오.
오! 맞습니다.
좀 아슬아슬했습니다.
네네. 되게 좋은 소식이고.
카타리나 그러니까 확실히 오박사 선수가 지난 시즌 월즈에서도 겹치는 걸 좀 극도로 안 좋아하는 플레이 성향을 보였었거든요.
네네.
이번 느낌이 강한데 역설적으로 그런
자, 그래도
맞습니다.
빈집을 이용해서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제카.
네.
네.
그리고 지금 메타에서 사실 뭐 유미라든지 결투가라든지 이런 후열 딜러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오히려 카타리나가 이렇게 활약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습니다. 이번 상대도 푸타임인데요. 자, 푸타임이 바로스를 챙겨오긴 챙겨왔는데 또 뒤쪽 라인 먼저
네.
오.
쓸리면서요.
야.
자, 푸타임.
말파이트만 남아있습니다.
푸타임 선수 지금 오박사 선수의 카타리나 친구만 되어주고.
네.
네.
아니, 지금 푸타임은 저 말파이트로 골드도 다 퍼주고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아낌없이 퍼주다 보니까 이제 체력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 이거 어떡해요.
아니, 아까는 골드도 줘, 기물도 빼줘 지금.
아니, 이러다 creep 못 보고 가요.
네네.
확실히 새벽 심장 카타리나다 보니까 9천 추가가 필요 없어요.
마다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자, 타로 선수 극대 공격 몇 스택인지 한번 확인 가능할까요? 지금 4-까지 왔는데 1에도 34%.
그리고 아이언보그는 폭풍술사 세트로 맞춰놨어요.
분들.
근데 저번에 보니까 고려님 그 카이사의 극대화 공격 쓴 적 있는 것 같은데 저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고엘크레설이 써보고 안 좋으니까 하는 말 아닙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을 그대로 해주셔서, 아니 바라보는 시선 자체는 거의 또 랭커급이신데요.
<laughs> 네. 네.
예,
<laughs>
아, 네.
정답이십니다. 제가 다 해보고 좋은지 안 해본지.
예. 다 실험해보고 오는
아, 해보고.
네,
거예요.
아, 네. 몰랐습니다.
네, 챌린저에서 톡톡이의 시험을 제일 많이 한 사람 바로 접니다.
<laughs> 자, 일단 이 폭풍이었지만 아직 삼성 작업이 찍혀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전투에서 승리는 가져오지 못했고요. 아, 그리고 인피 해설도 지금
맞습니다.
네네.
랭킹 많이 올렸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고려님 급은 아니다 보니까
예, 그게 좀 궁금하네요.
네, 자, 바오바오.
고구모.
야, 나왔어요.
이야, 지금 보시면 이런 선체 분쇄자라든지 아까 푸타임의 불굴 말파이트라든지 그냥 뭐 무난한 탱템 유물, 그러니까 초반에 빌드업에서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거, 이런 선택지를 고른 선수들이 이 스테이지에 피관리는 잘했어요.
네네.
근데 3스테이지부터 파워가 밀리니까 어떤 기물 간의 시너지가 안 나니까요.
네네.
그렇죠.
그대로 그냥 CL도 초반에 연승을 했던 CL조차도 지금 많이 내려와 있거든요.
아니 지금 상대는 명멸검에 생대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좀 애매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버버 선수도 그거 알아서 총검 만들었습니다. 근데 원래 3딜템이었는데
네.
자, 그런데 벌써 지금 딜 차이가 느껴지죠?
와, 상대방 1성 애쉬거든요.
네.
4코 1성 대 3코 3성.
아니 앞라인 뚫어내는 속도가 달라요.
네, 4코 1성이 3코 3성을 이겨버리는.
야, 졌어요.
야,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죠.
네, 이 정도면은 바오바오도 알고 있을 겁니다. 아, 7인 나구나.
맞죠.
네.
이미 체력이 회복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어렵습니다. 쌍엽 선수도 많이 낮아져 있네요.
사실 이게 일반적인 유물 1등 스쿼드예요. 아, 네, 1등 스쿼드인데 유물 때문에, 오로지 유물 차원문이라는 거 하나 때문에 모든 덱들의 어떤 상성 관계가 다 뒤틀렸습니다.
무조건이죠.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 유물모루 차원문이기 때문에요.
CL.
네.
네.
자, 그리고 쌍엽 선수는 8레벨, 9레벨까지 갈 수 있는 골드는 나름 확보가 되어 있긴 합니다. 전투 몇 번만 버티면 갈 수 있긴 한데요.
아.
확실히 쌍엽 선수가 아직 9레벨이 아니기도 하고요. 이게 K3성이 늦게 떴었는데 아까 인천피스트 해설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트록스, 자크, 문도 이런 저코스트 앞라인도 추가적으로 삼성이 하나 나왔으면 생대로 상대방 딜러를 자를 때까지 시간을 벌어줄 수가 있는데요.
맞아요. 아, 그리고 폭풍술사에게 패배하는 모습이고요.
아, 바오바오. 야하.
쌍엽도 지금 패배.
말씀하신 대로 좀 삼성이 붙는 속도 자체가 늦다 보니까 그때 골드 소모가 좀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모아서 다음 턴에 9레벨 갈 수 있는데 이러면 쌍엽 9레벨 못 가고 죽을 가능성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일단 앞전투에서 존야를 먼저 빼긴 뺐었는데 9레벨이 아니다 보니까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케일 같은 경우는 뭐 카이사나 애쉬랑 비교했을 때 한 발 한 발의 데미지는 약하다 보니까요.
네네.
지금 생대로 딜라인 딜러를 때리더라도 그 딜러를 잡아내기까지에는 한 네다섯 대 이상을 때려야 잡을 딜, 예, 다 나오다 보니까 약간 생대 효율이 좀 잘 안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몇 대를. 그럼요.
자, 그리고 타로 선수도 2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7레벨이고요. 체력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자, 카이사 궁극기.
야, 진짜 이거는 불합리한 딜.
유미 쪽.
근데 제주꾼
아, 제주꾼!
와하! 유미를 못 잡았어요?
설마 설마 오!
오박사.
아니 이게 제주꾼으로 크랙을 낼 수 있나 싶었는데
양만 더 붙으면 이제 탱킹이 좀 더 될 거고.
아, 이거 쌍엽 마무리됐나요?
아, 근데 쌍엽 선수, 아, 아쉽습니다.
쌍엽 6등.
악령 상징은 좀 애매합니다. 애쉬가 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차라리 쌍엽 선수가 그냥 황금의 대검으로 돈 벌어서 업 쭉쭉 밀어서 전쟁기기 앞라인 해가지고 조금 더 안정성 피 관리하고 돈 더 벌고 애쉬를 하는 게 좀 더 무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네. 네네.
물론 여기가 애쉬가 겹치게 됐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생대 애쉬랑 그냥 애쉬랑 미러전 붙으면
그러니까요. 생존에 있긴 합니다. 타로 선수와 체력 격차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라칸 삼성
아,
나왔고요.
자, 그런데 상대 유미가 존야를 들고 있긴 하거든요.
자, 이러면 여기서 이제 터지면 제주군 날아갈 수 있습니다.
네, 존야를 아직 못 빼고 있긴 합니다. 그래도 다른 기물 쪽의 정리는 빨라요.
자 이러면
이러면 아직 방크
존야 뺐고요.
이기는 구도가
살아있어요. 방크 살아있어요.
네.
존냐도 빠졌고요.
네.
그리고 오박사 선수도 유미를 기용해 놨기 때문에 데미지 보충이 됐습니다. 타로의 패배.
타로가 패배를 했다고요.
그리고 CL 선수도 패배했습니다.
타로 누구한테 졌나요?
네, 타로 누구에게 패배했죠? 아이언보그.
아이론버그.
와.
아이언보그 지금 4연승이에요.
어?
폭풍술사.
와.
그리고 방한장갑도 요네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9레벨을 찍어 놓은 상황이었고요.
맞습니다.
요네도 페어예요.
확실히 수호자가 있다 보니까.
네, 수호자로 버텨주고 또 이제 메카로 쓰면서 기물이 하나 더 늘어났다 보니까 카이사의 생대 타겟팅이 뒷라인 딜러에 좀 들어갈 확률이 좀 더 낮아졌죠.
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메카까지 맞춰져 있고요. 아, 오박사와의 대결인데요. 자, 이거 앞라인이 워낙 두껍다 보니까 뚫어낼 수 있는 시간이 꽤 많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실드로.
야, 근데 데미지 잘 나오네요.
야, 근데 이거 요네가 또 버프가 됐죠?
네. 요네가
이렇게 스택 쌓이면 DPS가 잘 나와요.
달라요. 네, 밤끝에 방한장갑까지 들고 있는 요네 다릅니다. 타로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오박사는 이렇게 되면 순방할 수 있겠고,
아, 타루가.
타로 선수가 5등을 한다는 거는
야, 이거 생대 마나전에 카이사로 5등?
아, 그래서 지금은 간식 차이도 좀 있었다, 뭐 이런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고요.
네. 그쵸.
오박사는 일단 순방은 했지만 남아있는 상대가 워낙 강합니다.
아, 근데 오박사 선수가 지금 저는 순방을 한 게 정말 값진 순방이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이게 진짜 유물이 정말 사기적인 유물들이 많이 나온 이런 로비다 보니까 사실 이게 좀 거의 등한시되고 있는 이 카타리나로 4등 안에 든다라는 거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네.
맞아요. 자, 여기까지 오박사는
맞습니다.
야,
일단 순방입니다. 이미 종합 점수가 꽤 높기 때문에 이 정도면
네,
네네.
무난하게 마무리 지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맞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 1등의 가치, 그리고 CL 선수는 선체 분쇄자를 먹고 3등. 이번에는 꼭 선수로서 참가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너무 잘하네요, 인천피스트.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정확한 해설이었습니다. 진짜 오박사 선수의 신중한 어떤 그런 선택이 돋보였던 그런 판인 것 같아요.
네네네. 자, 마찬가지로 CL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 어려운 게임을 잘 풀어내가지고 3등까지
와,
그렇습니다. CL 선수가 지금도 13점으로 그 1등 라인업에 있는데 이 정도면 여전히 상위권을 좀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고요.
는 없다.
아,
이거 아시나요?
그 뭐죠?
요네 스킬.
요네 그 스킬.
야, 아, 네네네.
네네.
네, 요네가 이제 스킬 돌릴 때 나오는 대사 아닙니까?
맞습니다. 역시 아, 고려님은 요네 많이 안 하시니까 잘 모르실 수도 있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제가 이제 주로 핸드폰으로 모바일 TFT를 많이 하는데 옆에 와이프가 자고 있다 보니까 몰래 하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아, 몰래.
네. 그래가지고 소리를 못 들어요.
야, 그러면 랭킹 1등을 몰래 찍은 거예요? 아내분 몰래?
약간 그렇죠. 네, 이제 결혼 1주년 기념 여행 가가지고 아내 재워놓고 몰래.
네네. 그리고 소리도 없이.
네.
그리고 뭐 태국 여행 가서도 계속 TFT만 했다고.
아, 네, 이제 못 태국 못 갔는데 이제 국내 여행 가서 예.
아, 네네.
이 정도야 1등 하네요.
네.
자, 일단 응웬북스의 체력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전투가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고 10레벨까지 왔어요.
와. 와 세나의 데미지 버프가 되면서 거의 이 15 시즌의 오픈 때와 비슷한 덱 파워예요. 요네도 이전 시즌 완전 이거는 이 정도의 덱 파워 차이라면 아이언보그가 좀 압살하는 그림이, 야, 방한장갑으로 또 예, 수호자 쉴드를 풀로 받으면서도 뒷라인 좀 침투 가능성이 올라갔고요.
빨라요. 네.
야,
일단은 요네가 요번에 버프를 받고 이제 요네 부스터를 달아주는 이제 방한장갑으로.
야, 진짜 빠르네요, 요네.
와,
네.
끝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방금 빠졌지만 그래도 애쉬가 혼자서 버티지 못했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자, 이러면
아, 그래서 응웬북스가 이번 타이밍에 골드를 다 쏟아 부었는데 넣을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아, 여기 리신 이성까지 추가가 돼서 그냥 상대방은 애쉬의 스택이 좀 예열이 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한데요.
때문에요.
여기는 그냥 시작하자마자 라이즈와 세나가 폭딜 넣어주고 또 시간이 지나면 요네도 점점 세지기 때문에
맞습니다. 자, 이번에 요네를 1열 배치했어요.
그냥 초중반 DPS를 비교해보더라도 아이언보그 쪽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이라는 이미 잡혔고요.
자, 요네 시식이 들어가면서 거결까지.
와, 배치도 좋았습니다. 세나와 라이즈 대각으로 하면서 광역딜 저어주고요.
이거는 그렇죠. 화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이언보그가 이번 매치 8점을 가져갑니다. 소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 매치 아이언보그가 8점 그리고 CL 선수가 6점, 오박사도 5점이고요. 그러니까 7점을 쌓으면서 순위 반등에 성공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번에 사실 뭐 기물의 조합보다는 유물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